<laughs> 판사님, 여기입니다. <laughs> 판사님!
아, 뭐해? 이제 저기 뭐 나이도 있는데 이 정도 날씨면 저기 뭐야 낙타도 입 돌아가.
어서 오세요.
왜 이래?
자, 오늘은 이곳입니다.
왜 뭔데?
자, 오늘의 안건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의 안건은요, 파주 고깃집 가족 외식 명소가 될 수 있을까입니다.
예. 아, 그래서 여기서 지금 뛰고 있었구나.
네, 맞습니다.
일단 어우, 여기 잘 해놨네.
그쵸, 놀이터가 끝내줍니다. 근데 밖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베이비들 놀 수 있게끔. 어허.
안에도 놀이터.
근데 놀이터도 중요한데 또 어른들은 왔을 때 또 입맛도 또 놀이터가 맞아야 되니까.
그쵸.
그래요, 갑시다.
예, 들어가 보시죠.
예.
바로 증거 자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증거 나와주세요.
네, 생꽃갈비 한 판 드릴게요. 네.
꽃갈비 한 판입니다.
아니,
생꽃갈비. 아니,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더라고요.
왜? 예?
들어오면서 봤는데 실내 놀이터랑 실내 놀이터가 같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가족이 지금 외식이 좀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서 그래서 아기들이 좀 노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기들을 좀 위해서 좀 어머님들 아버님들이 좀 편하게 식사를 하고자 하는 취지로. 예.
좋습니다.
여기 소는 얘기를 하네. 뜯어. 뜯어.
안 뜯어.
와, 와.
저 진짜 이거는 진짜 먹자마자요. 버터다. 버터향이 싹 돌면서 혀랑 그 고기랑 쫙 만나는 그 부분이 스르르 녹습니다. 눈 같아요.
나는 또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 게 이 사비를 눈에 꽃처럼 얹잖아. 약간 그 소를 계속 연타로 먹다 보면 약간 조금 이제 기름진 맛이 느껴질 수가 있는데 얘가 그거를 딱 코팅을 해주네. 깔끔하게.
저는 그러면 쌈을 한번 싸서
에이, 소를 누가 쌈을 해, 아깝게.
쌈을 싸도 맛있습니다.
소쌈 한다고?
네, 소쌈 한번 하겠습니다.
야, 그래, 소쌈 한번 해.
소쌈.
소쌈 한번 해.
소쌈 한번. 쌈을 싸도요, 그 고기의 본연의 맛은 그대로입니다.
아, 꽃갈비살에다가 또 이 양파 또 한번 해주니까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요. 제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판사님.
응?
또 준비했습니다.
아, 여기서 끝내.
안 되죠.
아, 여기서 끝내요.
그러면 몇 변호사 주화가 아닙니다.
응?
자, 바로 증거품 나오겠습니다. 증거품 나와주세요.
양념게장 드리겠습니다. 양념게장. 저희가 이제 직접 만드는 양념게장.
살 한번 보세요.
와, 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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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어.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밥에다 싹 얹어가지고.
그렇지.
와, 이거 진짜 탄수화물, 단백질까지 이제 다 들어간 거예요. 보시면 탄수화물, 단백질. 이게 안에 들어오면서 차가운 느낌과 이 따뜻한 느낌이 같이 조화를 이루니까 너무 좋습니다. 와.
야, 이런 도둑질은 좋지.
소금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밥도둑.
네.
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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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혀가 춤춘다. 양념게장. 아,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아. 본 판사는 판결을 합니다. 아이들은요, 놀이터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어른들은 꽃갈비 한 판에 매 하고 가족 외식의 완전체라 부를 수가 있습니다. 명예로운 가족 외식 명소 칭호를 선고합니다.
감사합니다.